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욱해입니다. 지금 방금 엄청난 보도로 일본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죠. 배우 아라가키 유이가 가수 호시노 겐과 무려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도 뉴스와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중인데요. 아라가키 유이 측은 세상이 어려운 시기에 사사로운 일로 대단히 송구합니다만 저 아라가키 유이는 호시노 겐 씨와 결혼할 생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십 대 시절부터 이 일을 시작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지지로 지금까지 활동을 계속해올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시행착오와 자극적인 하루하루를 겪으며 사생활만큼은 저자극적으로 유의를 해왔습니다만 그런 제가 여러분께 사생활에 대해 이런 말씀을 드릴 날이 오고야 말았네요. 앞으로도 변함없이 둘이 함께 온화하고 소소하면서 풍요로운 매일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이렇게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소속사인 레프로 엔터테인먼트와 매니지먼트 계약이 종료되고 향후 프리로 활동할 거란 선언도 했는데요. 호시노 겐도 미숙한 두 사람을 따뜻하게 지켜봐 달라며 비슷한 온도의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일본 뉴스들도 일제히 속보를 올리면서 보도하는 아나운서나 캐스터가 정말 깜짝 놀라는 눈치였는데 처음에는 무슨 만우절이냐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뜬금포로 갑자기 발표가 됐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단 두 사람의 사생활이 아주 클린한 편이었고요. 그동안 전혀 일말의 조짐조차 없었다는 것이죠. 그 악랄한 문춘이나 프라이데이 등 지독한 미디어의 촘촘한 수사망을 피해서 처음엔 누가 대시해서 연애를 하고 언제 양가 인사를 나눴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는 아직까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일본 언론은 주변부를 샅샅이 뒤져서 모든 정보를 캐기 때문에 아마도 시간 문제겠죠. 아무튼 두 사람은 이천십육 년 첫 회 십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로 시작해서 최종에는 이십 점 팔 퍼센트라는 엄청난 시청률로 종영한 동명의 만화가 원작인 대히트 드라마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 일명 도망부끄에 함께 출연하면서 사랑을 꽁냥꽁냥 키워왔는데요. 안 그래도 드라마 내용이 계약 결혼이었는데 드라마 엔딩에서 요 코이 댄스를 추던 두 사람이 진짜 결혼을 해버리게 됐습니다. 그것도 드라마 종영 오 년이 넘게 지나서 말이죠. 이 결혼 소식이 들리자 만화 원작자인 우미노 츠나미도 트위터에 축하 메시지를 올렸고 각계각층에서 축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결혼, 항간에는 닌텐도 결혼이다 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각키가 동물의 숲 광고에, 호시노 겐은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삼십오 주년 기념 광고에 나란히 출연하면서 도망부끄 결혼에 엿보이는 닌텐도의 혼, 이거 완전 닌텐도 결혼이다. 이게 복선이었네. 나중에 꼭 같이 닌텐도 씨에프에 나와라 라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발매됐던 잡지 스위치 삼십구 호엔 이렇게 손을 잡은 두 사람의 커버 이미지와 인터뷰 기사 때문에 결혼 발표 직후 원래는 정가 천백 엔인 이 잡지의 과월호가 현재는 가격이 부쩍 올라서 이천오백 엔에서 삼천이백 엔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본주의죠. 일본은 지금 완전 트렌드 상단을 전부 독점하고 있고요. 한국에도 각키 팬이 많으니 다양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고 이천칠 년에 각키가 출연한 영화 연공도 중화권에서 히트를 쳐서 인지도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중국, 대만 등의 에스엔에스도 뜨거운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 팬들에게는 흔히 앞날을 축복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과 화려한 상실감이 나를 감싸는 그런 기분이 공존하게 되는데요. 우리에겐 아직 나가사와 마사미가 있다, 아야세 하루카만 있으면 된다, 후카큠 좀 기다려줘 등등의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유명 배우들의 결혼 만류 댓글 릴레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결혼 발표 러시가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각키 팬들은 지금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조퇴를 하고 싶다는 벌써부터 각키 로스의 반향이 트윗으로 올라오고 있는 걸 보면요. 팬들은 향후 점차 결혼의 세부적인 진행사항들이 알려지면서 상당한 멘붕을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라가키 유이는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십일일생으로 애칭은 각키, 오키나와현 나하시 출신으로 한국에 본격적으로 알려진 건 아마도 사카이 마사토와 출연한 드라마 리갈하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천일 년 니콜라 모델 오디션 그랑프리를 타면서 모델 데뷔를 했고 이천육 년엔 포키 씨에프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델과 가수, 연기자 등등 넓은 스펙트럼으로 활약해왔는데요. 특히 각키가 출연한 드라마는 어지간하면 대히트를 치는 편이고 귀여움으로는 아직까지도 all-time legend로 꼽히는 배우입니다. 호시노 겐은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생으로 밴드 활동을 거쳐 이천십 년부터 솔로로 활동한 싱어송라이터로 한국에서 많이 유명하진 않지만 진짜 곡 하나는 살벌하게 쓰고 노래도 기가 막히게 합니다. 글솜씨도 좋아서 수필가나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기도 하고요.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사람의 케미가 워낙 좋았어서 대부분의 현지 반응도 잘 어울린다는 말들. 혼돈의 카오스인 일연계에서 이렇게 온통 축복 빌어주기 일색인 결혼 발표 소식도 참 오랜만이네요. 유튜브 각이 나오면 또다시 발빠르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